안녕하세요, Rini_mamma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철에 즐겨 먹는 호박잎 찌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호박잎쌈 찔 때 자주 실패하셨던 분은 이번 영상에 꿀팁을 담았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호박잎은 예전과 다르게 요즘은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우선 부드러운 호박잎의 식감을 위해 호박잎 줄기에서 섬유질을 떼어낼 거예요. 이렇게 줄기 끝을 살짝 부러뜨려서 쭉 잡아당겨주면 섬유질이 쉽게 벗겨져요. 줄기를 돌려가면서 다 벗겨주세요. 손질한 호박잎은 흙이 묻어있을 수 있으니 흐르는 물에 한 장 한 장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여기서 첫번째 팁! 호박잎은 찜기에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서 넣어주세요. 귀찮다고 뭉쳐서 넣으면 나중에 설익거나 너무 쪄져서 뭉개져요. 이건 양배추쌈도 마찬가지예요. 물의 양은 사용하는 찜기의 바닥이 닿지 않을 정도로 자작하게 넣어주면 돼요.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호박잎에 물이 닿아 죽처럼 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불의 세기는 중불로 해주세요. 물이 끓으면 찜기를 올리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만약 너무 뜨겁다면 불을 끄거나 약불로 줄인 후 올려주세요. 단 잊지 말고 다시 중불로 맞춰주세요. 찌는 시간은 팔 분, 좀 더 서걱거리는 식감은 칠 분, 더 부드러운 식감은 구에서 십 분이에요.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 호박잎찜이 실패하는 원인 중 하나가 찜기를 바로 꺼내지 않고 그대로 두어서 그래요. 뜸을 들이지 말고 바로 꺼내서 물기를 빼며 식혀주세요. 그래야 물러지지 않아요. 김이 빠지면 물기를 탈탈 털어서 접시에 옮겨주면 돼요. 찌는 시간 팔 분을 지키면 색감도 예쁘고 쌈 싸먹기 딱 좋게 쪄져요. 제가 몇 년 동안 해온 검증된 레시피니까 저 믿고 꼭 따라해보세요. 호박잎찜에 강된장이 빠질 수 없죠. 호박, 양파, 버섯, 청양고추, 두부 등을 넣어서 보글보글 끓여주면 호박잎쌈과 환상궁합인 강된장이 완성돼요. 쌈장에 드시는 분도 있고 다양한 된장 레시피도 있던데 저는 찌개처럼 국물이 자작하게 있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청양고추도 필수예요. 만약에 밥이랑 찌개가 너무 뜨겁다면 호박잎을 여러 번 접어준 다음에 내용물을 올려주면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다음엔 맛있는 강된장 레시피 영상도 담아올게요. 호박잎 찌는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실패하지 않는 조리 꿀팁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